종합게임 데릭TV. 민서님 대야, 체리님 대야, 마이리사님 대야, 안녕하세요. 이번 판은 이겨봅시다. 집중 더해서. 킹버 슬리핑 타운이면 할만해. 아, 이거는 이동속도 빠른 거는 내 멍멍이 개, 이거 치이진 않겠지? 아, 또 처덕으로야? 진짜 싫다. 피했고. <laughs> 환자 어딨냐? 어! 아니! <laughs> 평타를 맞아줬어. <laughs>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 이걸 평타를 맞아줬네. 쏙! 오케이. <laughs> 어그로 풀렸다. <laughs> 아, 와, 레전드. 진짜 자연스럽게 어그로 풀, 토스당했다. 아무 일도 없었다. 어? 날씨, 날씨쿤. <laughs> 내가 이거 설마 날씨님 죽을까봐 혹시 몰라서 이것까지 줬는데, 창틀법까지 줬는데. 개구 위치 파악이나 해볼까요? 아, 아직 안 나왔구나, 개구가. 해독 속도 버프를 하는 게 낫겠지?
네비즈님 여기 감시자랑 생존자랑 바뀐 버그 있어요. 잡아가세요.
<laughs> 아, 무슨 소림. 이런 사람이 어딨음. 어, 멍멍이 속도가 좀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요.
이거 멍멍이가 편지 갔다 오면은 이 쿨이 도는 것 같아요, 여러분. 봐봐, 이렇게 쿨이 돌아. 쿨이 돌면은 계속 쓸 수 있어. 편지 계속 버프 계속 주면서 이 멍멍이는 그리고 일직선으로 보내는데 일직선으로 따라올 때 감시자한테 보내면 물, 뭅니다. 약간 순찰차처럼. 근데 잠깐 잠깐 멈추는 게 아니고 이동 속도가 엄청 많이 느려져요. 저기 물리면. 아, 멍멍이 못 때려? <laughs> 애견 보호협회가 나섰나? 댕댕이 못 때리게 하려고? 자, 이제는 아이고, 개구 위치를 하천님이랑 나랑 같이 한번 보자. 아, 아니야, 용병이랑 볼 걸 그랬다. 하천님은 어차피 뭔가 방송 보고 있으실 것 같은데. 어이씨, 여기서 멈추네. 치료 중인 거 말해주고요. 개구 어딨어? 개구 가운데 있고. 어, 제발. 물었나? 뭐야, 못 무는 것 같은데? 멍멍이 어디 갔냐, 내 거? 아, 진짜 치료해주다 나만 뒤졌어. <laughs> 안 돼! 아, 멍멍이 어디 갔냐? 물은 줄 알았는데 못 물었나? 날렸는데? 리퍼 방향으로. 오, 나이스. 아, 나 이거 어떻게 도망가? 아, 일단은 그냥 해독, 해독 빨리 하라고 보냈어, 해독. 이제 다음 거는 이거 해야 됩니다, 이거. 이 이동 속도 빨라지는 거거든요. 어? 누구지 이거? 나이스. 어, 너무 빨라! 문대기 하셈.
어이씨! 아! 여기 판자 들어갈래 했는데. 와, 겁나 빠르네. 아, 이거 바로 죽었으면 안 됐는데. 아, 그냥 다른 쪽으로 뛸 걸 그랬나? 오, 용병 엄청 빨리 나갔어. 샤먼이 개구위치 알거든요? 아, 나이스. 내